안녕하세요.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, 홍매화예요. 홍매화를 분갈이 해볼까 합니다. 이 서비스로 받은 아이거든요. 저번에 다육이를 시켰는데 서비스로 홍매화를 주셨네요. 얘를 심어볼게요. 화분은 여기다가 할 거예요. 얘는 소스 병이거든요. 여기다가 심어볼게요. 물구멍이, 응, 배수 구멍이 없어요. 음, 먼저 다른 아이를 보여드릴게요. 얘는 백모단이에요. 백모단. 얘는 언제 여기 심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사 와서 심었는가? 여기다 한 뿌리 있었는데 뭐가 잘못돼가지고 가버렸어요. 한 뿌리는. 목대가 길죠? 얘도 꽤 나이가 있어요. 연도수가. 목대도 꽤, 응. 얼굴도 꽤 크죠? 너무 예쁘죠? 백모단. 여기 아래쪽에 하엽지기 전에 얘를 떼어서 잎꽂이 하면 되거든요. 하엽지기 전에 이렇게 떼어서 위에다 올려두면은 잎장이 나와요. 이렇게. 얘는 저번에 떼었는 아이. 아직 안 나왔어요. 얘네도 잎꽂이, 얘도 다 잎꽂이에요. 이렇게 하엽지기 전에 아래 잎장을 떼어서 잎꽂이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떼면은 잎꽂이 엄청 많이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올려두면 제가 알아서 나와요. 잎꽂이. 얘는 조그만 생수, 생수병이에요. 생수병. 예쁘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는 흑귀리, 흑귀리 잎꽂이에요. 물을 줬더니 엄청 짱짱해요. 잎장이. 잎장이 단단해. 얘는 요구르트병? 응, 요구르트병에다가 심었어요. 이렇게.
이거 음, 목대가 가늘잖아요. 그러면 적심해서 심으면은 여기 목대에서 또 자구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얘 보여드릴게요. 얘는 홍공작. 홍공작 저번에 적심한 아이. 많이 자랐죠? 많이 자랐어요. 엄청 짱짱해요. 이렇게. 이쪽에 뒤에도 하나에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네. 보이시나? 음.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. 그리고 요 밑에도 있어요. 이렇게 적심. 이렇게 양쪽에서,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죠. 아래쪽에서도 나오고. 많이 자랐어요. 저번에는 조금 했었는데 여기다 두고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. 얘는 백모다는 다육이 천 키우시는 분들 키우면 돼요. 그냥 아무렇게 뭐 관리해도 잘 자라거든요. 여기다가 한번 심어볼게요. 음, 굵은 휴가토. 굵은 휴가토. 음. 음, 가는 휴가토 깔아주고 분갈이 더 넣어줄게요.
그래도 목대가 엄청 기네요. 이렇게 나중에 심어놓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얘도 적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 위에 지금 얼굴이 하나밖에 없죠. 적심하면 여기서 조금 더 많이 나오거든요. 얼굴이. 이렇게 심어볼게요. 여기 유리병이 딱 맞는 것 같은데요. 잘 어울리는데? 그 어떤 비싼 화분보다 이것도 괜찮은데요. <clears throat> 물 주면 유리병이라서 다 보이거든요. 투명해서. 이제 소리 마저 올려줄게요. 음, 끝났어요. 이렇게 다음에 여기 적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물을 줬더니 땡글땡글해요. 엄청 짱짱해요. 이렇게 분갈이 끝. 유리병 해도 어울리죠? 목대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좀 목이 긴 화분에다가 심는 게 괜찮아요. 이렇게. 오늘은 홍매화 분갈이 해봤답니다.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